안녕하세요. 어근에 근거해서 어휘를 학습하는 okez 오길준입니다. 자, 이번에 갈 것은 이겁니다. join이라는 거. 좀 익숙한 거죠. junct도 좀 익숙한 거고. 근데 이제 이놈으로 가면은 좀 덜 익숙하긴 하죠. 우선 뜻은 뭐냐 하면은 join, 여기 있는 join 그, 다, 그 자체인데, 기본적으로 묶는다 하는 의미고, 이게 connect라는 얘기는 연결한다, 묶는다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yoke라는 것은 이 멍에라는 거, 소멍에 같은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근데 소멍에뿐만이 아니라 속박이라는 표현도 물론 이제 나오는데, 뭐 이 뜻은 그렇다 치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뭐 묶다, 연결하다 하는, 하는 의미다 하는 거죠. 뒤로 이제 가봅니다. 단어가 되게 헷갈리는 게 좀 많습니다. 헷갈리는데 <coughs> 그 이제 저급이 아닌 좀 고급 쪽에서 고급 쪽에서 좀 이제 많이 나오는 것은 뭐 enjoin이나 injunct나 아니면은 뭐 이놈도 이놈 이제 이놈 정도. 그리고 나머지 같은 경우는 좀 더 쉬운데 요놈도 나올 수는 있고 요놈도 이제 좀 보이기는 합니다. 근데 나머지 같은 경우 이런 놈들은 좀 쉽다 하는 거니까 join이라는 뜻만 알면은 그냥 접두점만 알면은 그냥 맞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어, 그렇다는 거고요. 뒤에 이제 몇 단어가 더 있는데 여기에서 같은 경우는 가장 자주 이제 좀 그 어렵고 자주 나오는 놈은 요놈. 그리고 이것도 좀 나오는데 이놈에서는 두 가지 의미 중에서 좀 이제 그 짝짓기라 할까? 이제 이런 의미로 갔을 때 어, 의미가 좀 있다 하는 겁니다. 자, 뒤로 가봅니다. join이 무슨 뭐 연결, 접합 이제 이 의미는 알 거예요. 그래서 협력하다, 합류하다 하는 의미도 알겠죠. joint venture 할 때. <clears throat> Joinder라는 표현이 이건 이제 법률용어로 갈 때라는 생각을 해보세요. 좀 더 그러니까 공동소송이니 연합소송이니, 그러니까 이런 경우 이제 불병합이니 뭐 잘못된 병합이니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법률에서 이제 그 검사가 이제 판사가 이제 법, 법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 이 사건은 이 사건하고 맞는지 이런 거를 이제 그 미리 살펴보는 것을 얘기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물론 이제 joinder에서는 연합 결합이라는 의미도 있지만은 이 뜻이 합해지는 거로 이제 보면 되니까. 그래서 이제 불병합이다 하는 거, 사건을 하나로 뭉쳐서 할 것이냐 하는 거. Misjoinder라는 것은 이제 뭐 이제 법에서 얘기입니다. 소송이나 법에서 잘못된 사건을 서로 엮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joint라는 것도 이런 뻔히 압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음매를 얘기를 하는데 사람 몸 같은 경우에는 이 관절을 얘기를 해요. 꼭 사람 몸만이 아니라 이제 뭐 다른 생물에서도 마찬가지라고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junction, 그래 연합 접합해서 뭐 join의 개념이 확장된 거 그냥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합류점이다 하는 의미까지는 보면은 알 수 있는 거고 이, 이 여기까지 단어가 어렵지는 않다 하는 겁니다.
Unjoin 그러면 join이 이제 결합시키는 거 있다 치면은 unjoin이라는 얘기는 당연히 풀다가 되는 거죠. 그 unjoint에서 여기 T자 하나만 들어갔을 뿐이에요. 풀다 하는 의미에서 여기서는 분열이나 불합, 불합까지 나온다. 요 정도를 생각하면 되고요. adjoin이라는 것은 접하다, 인접하다. 여기서 에이디라는 것이 그러니까 그 to의 의미가 돼서 이제 가깝게라는 의미죠. 방향을 나타낸다고 봤을 때 여기서는 그래서 좀 더 가까이 가서 이제 붙는다 이런 의미에서 인접하다 이렇게 되는 거고, adjoint 이거는 좀 이제 너무 어려운 단어라서 이런 단어는 사실상 알 필요도 별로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이제 수반 행렬이라고 하는데 행렬이 수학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행렬이라는 의미 정도는 joint 막 뭔가 붙어 있다 하는 의미에서 쫙 이어진다 하는 거는 가능하고, 그리고 여기서 에이디라는 것이 뭐가 돼요? 무엇에 붙어서의 개념으로 보는 거죠. to의 개념이 살아있기 때문에 그래서 수반 행렬 그러는데 수반 행렬이 어떤 행렬인지 제가 음, 그 수학을 잘 못해서 여러분한테 설명은 제대로 못합니다. 음, 수학이 싫었어요. 숫자가 싫어요. <laughs> 어, 자, 갑니다. 그 adjunct에서는 에이디가 붙는 게 되니까, 그러니까 주, 부속물이라는가 보조자, 뭐 이제 조수, 부속된 건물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단어 같은 경우는 앞에서 우리가 앞에서 봤던, 여기는 지금 junct join인데 앞에서 봤던 ject라는 거, 던지다 하는 의미에서 의미가 비슷하게 가까이 나온다 하는 거. 그러니까 무엇 쪽에 붙여놓다 하는 의미가 되는데 무엇 쪽 가까이에 던지다 하는 의미에서 같은 쪽 의미로 흘러간다 하는 거를 보면 된다 하는 거죠. Conjoin에서 con이니까 역시 합해지는 거 의미로 이제 보면 되죠. 그래서 단어는 뭐 여기 밑에 거는 뭐 굳이 얘기할 필요 없고요. 예, conjoint 그랬을 때는 이제 결합된 공동연대 의미가 비슷비슷하니까 조금 구별을 하고요. 예, conjunct도 역시 마찬가지죠. Conjunct 뭐 이제 연합하고 그 disjoin에서 이 dis라는 얘기는 apart의 개념이 되는 거니까 그 떼다 분리하다 하는 거. Disjoint는 관절이 삐다 하는, 하는 의미로 지금 가고 있다는 정도 생각을 하고요. 근데 이제 관절이 삐다 하는 건데 꼭 관절, 관절을 떼야 된다 그러면은 결국 해체하는 이렇게 간다 하는 거죠. 그 joint는 뭔가 그, 그 딱딱딱딱 그러니까 있어야 할 곳에 딱 붙어 있는 곳을 얘기를 하는데 그러지 않아서 뭐 순서를 그냥 어지럽힌다 하는 의미까지 나온다 하는 거고요. Disjunct가 분리된 이렇게 나오고 여기서 같은 경우 이제 단어가 중요해진 것은 enjoin이라 하는 거, enjoin. join이 묶다 하는 건데 여기서 근데 enjoin이라는 것이 왜 명령하다 뭐 강요하다 이렇게 되냐면은 join을 여기서 묶는 줄이라고 보세요. 그럼 제가 어떤 줄에 딱 묶여 있어. 그러면은 저는 제 마음대로 하지 못해. 이리 와. 소야 내가. 소 명, 이제 멍에를 이제 씌우듯이 해놔서 그러면은 주인이 끄는 대로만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명령을 받아야 하는 입장에 대해서 이제 강요하다, 명령하다 이렇게 간다 하는 겁니다.
단어 뜻은 주의라고요. 그러니까 이 왜 그러냐면 여기서 보면 명령이라는 의미 개념이 나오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결합이라는 의미는 쉽게 우리가 그 받아들일 수가 있는데 이 어근 개념에서 명령까지는 별로 나아지지가 않아 보이기 때문에 더 어렵다 하는 겁니다. 그 injunct도 역시 마찬가지죠. 여기서 in이라는 것도 뭔가 묶여있는 것 상태 안에 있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의미상. 그래서 금지하다 하는 표현인데 이것도 조심해라 하는 겁니다. 그 rejoin 같은 경우는 그 재결합하다, 여기까지 의미는 아주 괜찮아요. 재결합하다, 재회하다 하는 것은 쉽게 나올 수가 있단 말입니다. 쉽게 나올 수가 있는데 대답하다, 대꾸하다 하는 의미까지 나오기에는 상당히 힘들어 보여요. 힘들어 보인다 하는 거죠. <coughs> 근데 이 경우에는 여기서 rejoin에서 그 대답, 대꾸라는 표현이 나오게 되는 것까지는 저도 좀 뭔가 좀 조금 그 연결이 잘 안 됩니다. 연결이 잘 안 돼. 그래서 이 부분의 의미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이제 다른 방법을 쓰더라도 좀 그 암기를 해야 되고, 그 rejoinder에서 이 이알이 붙어 이제 대답, 대꾸, 이제 답변, 대꾸 이렇게 나온다 하는, 그래서 이 단어 형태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의미를 주의를 해라 하는 거죠. Subjoin이라는 게 join 붙이긴 붙이는데 밑에서 덧붙이는 정도로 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증보하다, 추가하다, 이게 추가하다, 추가물이 된다 하는 거고. 그러니까 subjoint에서는 joint가 되면 일반적으로 관절 자체를 얘기해요. joint가 됐을 때는. 그래서 그 어떤 이제 관절이 있다 그러면 관절에 좀 그 좀 더 하위 개념의 관절, 그래서 이제 부관절이다. 이, 이, 이거고요. 이런 단어 같은 경우는 뭐 이제 생물학이 아닌 하는 단어 출제가 되기는 힘들겠죠. 그 subjunction이라는 것도 하위에서 좀 더 결합된 것으로 보면 되니까. 그리고 여기서 뭐야 그 접속사라는 표현도, 표현도 이제 나온다 하는 거죠. 밑에 달라붙어서. Conjugate는 활용 변화하다 하는 건데 <coughs> 여기서 jug가 이제 매달다 하는 게 목과 함께라는 표현이에요. 어떤 단어가 있다 그러면 그 단어 뒤에 함께 붙어서라는 표현으로. 그래서 활용 변화시키다 하는 건데 여기서는 활용 변화시키다 하는 의미로 나오기는 나오는 것은 별로 안 좋고 교미시키다 하는 표현과 관련해서 나오는 경우가 더 이제 어, 빈번하고 어렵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이 단어도 이제 뒤에 의미로는 알아야 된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subjugate라는 것도 묶어서 아래에다가 묶어 놓는다 하는 거예요. 내가 딱 묶어서 아래에다 놔둔 거야. 이 새끼 너는 네 맘대로 못 움직여. 뭐 이제 이렇게 뭐라 하는 거죠. 그리고 이 개념 같은 경우는 앞에서 명령하다 하는 이제 그 의미들하고 그 연결시켜서 생각을 하세요. 정복을 했기 때문에 명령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 정도로 별도로 한 군데로 모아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복 이제 예속시키다 하는 의미가 어, 나온다 하는 거.
그래서 이제 그, 이게 그 junta라는 것은 뭐냐 하면은 이게 특별한 상황의 어떤 이제 그룹 지도 체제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혁명이 일어났다, 반란이 일어났다 그럴 때 반란군들이 모여서 하는 집단 지도 체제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잠정적인 정권이라고 하는데 잠정적인 정권이 대부분 군사 정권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혁명평해 뭐 이런 식이 된다 하는 거. 그 이런, 이런 것을 이제 주도하고 있는 애들이 사실상 뭐야 그, 그 junto라고 그래서 비밀결사나 도당 당파. 그러니까는 옛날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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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하나회니 막 이런 이제 군의 이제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하나회가 문제가 아니라 검찰의 조직이 문제죠. 여기서 yoke라는 것은 멍에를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제 우리, 우리 개념에서는 이 J자하고 Y자하고 음, 음가가 별로 그 연결이 안 되겠지만 이제 특정 그 언어에서는 소리 자체가 이 J자 소리도 별로 좀 안 나는 경우 때문에, 그리고 이제 뭐 스페인어나 그쪽 가면 이게 주, 주의 개념이 아니라 후라고 또 읽습니다. 후. 그쪽에서는 훈타 뭐 또 이렇게 읽어요. 그래서 이제 음의 차이가 있다는 거. 그러니까 yoke라는 것은 멍에를 얘기를 하는데 묶인 것을 얘기를 하는 거죠. 묶다 하는 의미에서 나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제 yoke라는 건 멍에라는 표현, 소 여기 매는 거. 근데 그거보다는 이 표현일 때를 주의를 더 해야 되겠죠. 속박이라는 형태, 속박, 굴레 뭐 이런 표현. 그리고 이제 요가라는 게 있어요. 요가는 인도에서 나온 그 저기죠. 근데 이거 왜 이제 이 인도에서 나온, 나온 거냐 하면은 막 몸을 막 비비 꽈서 뭐 하고 해서 이제 그런 걸로 보면 됩니다. 자, 뒤로 추가 보기를 몇 개 보죠. 추가 보기를 보면은 여기선 그다지 낼만한 게 별로 없다는 건 알겠죠. 그리고 이제 특별히 이제 간다 했을 땐 법적으로 간다 했을 땐 이 jointure라는 것이 뭐 과부급여, 그러니까 그, 그 과부한테 이제 떼어주는 어떤 것 정도로 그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는 먹고 살 수 있도록 이제 그 땅을 때로, 따로 떼어준다는 거야. 옛날에 가령 이제 누가 죽고 나면 이거는 부인 몫으로 그 상속을 시켜라 이제 이런 경우, 그러니까 상속법이라는 거 이쪽으로 간다면 이거는 이제 의미가 있겠지만은 다른 것들은 여러분이 보면은 알 수 있다 하는 거고요. Conjunct에서도 역시 뭐 한꺼번에 묶는다 하는 의미가 되니까 의미는 다 그냥 여러분이 보면 알 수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conjugation 했을 때 이 윗부분 같은 경우는 별로 중요하지가 않은데 이놈인 경우가 문제에서는 더 나오죠. Conjugal 그러면 이게 부부간의 혼인상에 그래서 결혼과 관련된이라는 의미로 나옵니다. 부부간에 해서 나오니까 이 두 단어는 기억을 해라 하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뒤로 가겠습니다.